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꼰대닥터 치과의사 류성용입니다. 요즘 임플란트가 대중화되면서 예전만큼 틀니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틀니는 치아가 상실했을 때 임플란트가 곤란한 경우에 최선인 보철 옵션입니다. 특히 인구 고령화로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분들 중에 절반 이상은 여전히 전체 틀니나 부분 틀니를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틀니를 다들 어떻게들 사용하시나요? 혹시 틀니를 잠잘 때도 끼우고 잔다거나, 틀니를 낀 채로 칫솔질을 한다거나, 안 끼울 때는 장롱 서랍 속에 잡동사니들과 함께 보관을 하고 있진 않나요? 틀니를 잘못 보관하면 구강 건강에도 악영향을 끼칩니다. 아무렇게나 틀니를 보관하면 틀니는 세균 번식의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틀니는 우리 입속에 넣는 의료용품이기 때문에 항상 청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틀니를 소독한답시고 소금물이나 뜨거운 물에 보관하는 분들, 또는 그냥 펄펄 끓는 물에 틀니, 틀니를 삶는 분들도 있는데, 이것은 no, no, 절대 안 됩니다. 틀니는 열에 취약합니다. 틀니 재질 자체가 일종의 플라스틱이라 뜨거운 물이나 소금물에 보관하면 틀니의 형태가 변형돼서 틀니가 잘 맞지 않게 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시중에서 판매하는 틀니 전용 케이스와 틀니 전용 세정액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틀니의 변형을 막고 오래오래 사용하려면 세정제를 넣은 물에 완전히 잠기게 담가두는 것이 좋습니다. 세정제는 다양하게 출시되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잇몸이 화끈화끈하고 욱신대는 통증, 그리고 출혈, 이런 의치성 구내염 증상이 있다면 해당 세균을 제거하는 전용 세정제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틀니 세척에 있어서 가장 많이 잘못 알고 있는 사실이, 틀니는 잠자기 전에만 씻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 사실은 치아처럼 밥 먹고 나서는 하루 세 번은 반드시 닦아야 됩니다. 세척하지 않는 틀니를 하루 종일 착용하면 입안의 세균이 번식해서 의치성 구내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틀니를 닦을 때는 일반 치약을 사용하면 절대 안 되고, 전용 세제나 주방용 세제, 퐁퐁으로 부드러운 칫솔에 묻혀서 닦아야 합니다. 일반 치약으로 틀니를 닦으면 틀니가 세균의 온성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틀니는 치아보다 약한 플라스틱 재질이어서 치약으로 닦으면 틀니 표면에 기스, 상처가 생기고 그 틈새로 세균이 번식해서 구취를 유발할 수도 있고 또 각종 구강질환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외출 중이라 사정이 여의치 않을 때는 틀니를 뺀 후 입속과 틀니를 흐르는 물에라도 헹궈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틀니의 착용 시간도 중요합니다. 수면 중에는 침 분비가 줄어들어서 구강이 건조한 환경이므로 세균이 증가하는데, 이때 틀니를 낀 채로 잠을 자면 혀나 틀니에 더 많은 치태 플라그가 낄 수가 있습니다. 틀니는 잇몸을 누르기 때문에 잠자는 동안은 틀니를 제거해야 잇몸도 휴식을 취하며 탄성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잠잘 때는 꼭 틀니를 빼서 세정제에 담궈 놓고 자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꼰대닥터 치과의사 류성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